2018년 당시 축구계에는 핵폭탄급 사건이 세상에 드러난 적이 있었죠. 독일의 시사주간지 슈피겔을 비롯한 여러 언론사가 풋볼리크스가 제공한 정보를 인용해 유럽 축구계의 비밀을 폭로했는데 어떤 비밀들이 폭로되었는지 두 번의 영상으로 나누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축구계를 뒤흔들 만한 폭로를 한 곳은 2015년 포르투갈에서 시작된 풋볼리크스라는 곳인데 이곳은 어떤 곳이길래 축구계의 비밀들을 알고 있을까? 풋볼리크스는 불법 해킹 자료를 근간으로 유명 축구 선수들에 대한 이적료, 급료, 계약 정보 등 알려지지 않은 비밀을 대중에 유출하는 웹사이트입니다. 최근에는 운영자가 포르투갈 당국에 걸렸는데 해킹 및 공갈 협박 등의 혐의로 체포되면서 지금은 활동이 중단된 웹사이트이지만 한때 엄청난 비밀들을 폭로하면서 축구계의 핵폭탄을 터뜨린 곳인데 그들이 어떤 비밀을 폭로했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FFP 위반 내용으로 대표적인 클럽 세 곳이 폭로되는데 먼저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2018년 11월 3일 슈피겔은 풋볼리크스의 자료를 인용하여 맨시티가 2014년에 FFP 규정을 중대하게 위반했으나 당시 UEFA 사무총장 인판티노의 도움으로 가벼운 징계를 받았다고 보도합니다. 2011년부터 2013년까지 맨시티는 1억 8천만 유로에 달하는 손실액을 기록했지만 UEFA는 적자 규모가 4,500만 달러 수준인 것으로 축소했고 원래라면 FFP 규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 출전이 제한되어야 했지만 벌금과 등록선수 제한이라는 가벼운 징계로 대체했다고 밝혔죠. 또한 인판티노는 UEFA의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맨시티 구단 관계자와 은밀하게 접촉해서 기밀 자료를 제공했으며 징계 내용이 발표되기 직전에도 맨시티 회장 무라바크에게 메일을 보내 징계 수준을 미리 제시했다고 하죠. 이러한 비밀을 보도한 지 하루밖에 안 돼서 풋볼리크스는 정보를 추가로 공개하는데 주요 섹션은 총 4가지로 나눠집니다. 먼저 첫 번째 섹션, 규칙을 왜곡한 억만장자입니다. 풋볼리크스는 만치니가 맨시티 감독으로 있었을 당시 만치니가 맨시티에게 돈을 받지 않고 만수르가 소유하고 있는 알자지라 구단으로부터 받았다고 하는데 알자지라는 만수르 소유의 아부다비 구단으로 그들은 모리셔스에 있는 해외 계좌를 거쳐서 만치니에게 돈을 지급했다고 밝혔죠. 만수르의 운영팀은 구단을 인수한 이래 2012년 5월까지 3년 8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11억 파운드 약 1조 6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 결과 2012년에 EPL 우승을 달성할 수 있었지만 1년 후 타이틀 방어에 실패하자 곧바로 만치니 감독을 경질하면서 FFP 위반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당시 맨시티의 재정 담당자는 구단 내부 이메일을 통해 만치니 위약금 문제 때문에 UEFA FFP 충족에 돈이 부족하니 아부다비 스폰서 계약 금액을 추가하여 FFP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알렸죠. 이후 맨시티 운영진들은 이미 종료된 시즌의 스폰서 계약 내용과 날짜를 조정하여 FFP 문제를 교묘하게 피해갔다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섹션, 롱보우 작전입니다. 맨시티의 CEO 페란 소리아노는 FFP가 적용되기 1년 전에 구단 회계 담당들로부터 보고를 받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상당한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FFP 기준에 맞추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보고였는데, 소리아노는 이러한 보고를 받자마자 유럽 구단들의 수뇌부 미팅에서 FFP에 반대할 사람들을 찾으려 했다고 하죠. 이때 일부 FFP를 반대하는 구단이 있었으나 공개적으로 반대하기는 두려웠다고 하며, 이후 소리아노는 FFP에 눈에 띄지 않게 맞서 싸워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축구계 공공의 적으로 몰려 살아남기 힘들 것이라는 메모를 남겼다고 하죠. 그리고 맨시티는 규제를 빠져나가기 위해 비밀 프로젝트 롱보우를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맨시티의 법률 고문 사이먼 클리프는 프랑스군을 격파하기 위해서 영국군이 사용한 무기에서 작전명을 따왔다고 하며, 여기서 맨시티 수뇌부의 적은 UEFA 회장 미셸 플라티니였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맨시티 직원들에게 롱보우 작전은 FFP에 대한 전쟁을 의미하는 용어로 쓰였다고 하죠. 맨시티는 구단 운영에 들어가는 많은 비용을 부분적으로 또는 전부 숨기기 위해 핵심 모델을 만들었는데, 그들은 자회사를 설립하여 구단의 기본적인 운영 비용을 이동시켰습니다. 본래 구단은 선수들을 마케팅에 활용할 때 초상권 수익을 선수들에게 지급해야 하지만 맨시티는 자회사의 초상권을 팔았기 때문에 맨시티는 선수들에게 비용을 낼 필요가 없어진 것이죠. 그리고 롱보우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맨시티는 투자 전문가 로랜드 부자를 데려오는데요. 로랜드 부자는 아이슬란드 경제위기 때 파산한 아이슬란드 은행을 인수했는데, 이 은행은 자금 세탁에 유용한 국가들의 지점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맨시티의 초상권을 구매한 포드엠은 로랜드 신탁의 소유라는 것이 쉽게 드러나지 않도록 여러 단계를 거쳐 숨겨져 있었다고 밝혔죠. 하지만 UEFA는 맨시티의 의도와는 달리 그들이 스폰서 수익에서 FFP를 만족시키지 못했음을 증명하는데요. 이에 맨시티는 UEFA와 감사와 연관된 자들을 모두 고소하겠다고 협박을 하자 인판티노는 맨시티의 위협에 맞서는 대신 그들과 타협하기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섹션, 펩 과르디올라입니다. 만수르는 구단에게 아낌없는 투자를 베풀고 운용에 별다른 간섭을 하지 않아 이상적인 구단주라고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가 냉혹한 정치적 계산에 따라 맨시티를 후원해왔다고 폭로했는데요. 펩은 2015년 10월 10일에 맨시티와 세계적인 수준의 연봉과 보너스를 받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 이때는 펩이 뮌헨에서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하고 딱 두 달이 지난 때였죠. 몇 주 후에 썬데이 미러의 한 기자는 맨시티의 풋볼 디렉터인 치키 베기리스테인이 바르셀로나에서 과르디올라와 접촉했고 펩과 맨시티 사이의 협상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도하는데요. 이에 맨시티 대변인 사이먼 허지는 관계자들에게 내가 그에게 전화해서 기사를 없애고 싶다고 말하겠다며 그 기사를 쓴 기자에게 이메일을 보냈다고 하는데, 나중에 허지의 말대로 기사가 내려가면서 맨시티는 새로운 감독의 발표를 더 늦출 수 있었다고 하죠. 다음 네 번째 섹션, 글로벌 제국입니다. 데브라위너와 자네의 사례를 들면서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이더라도 원하는 것을 이루는 맨시티의 영입 전략을 되짚은 풋볼리크스는 맨시티가 아부다비의 후원 계약을 원하는 대로 늘리거나 아니면 되돌릴 수 있는 사실에서 이득을 취했으며 UEFA의 FFP 규칙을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체계적으로 무시했다고 비판했으며 이 클럽의 뒤에는 UAE의 지배층이 있음을 되짚었는데요.
풋볼리크스는 뒤이어 2012년 맨시티의 내부 문서를 공개하는데 이 내부 문서 내용에는 축구 산업은 매우 단편적인 산업이며 클럽은 가치 사슬에서 가장 수익이 적은 부분이다라고 밝히며 명백하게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제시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자회사들의 글로벌 네트워크로 이윤 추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었죠. 이 방법은 축구계가 이전에 상상하지 못했던 글로벌 축구 제국 개념이었습니다. 맨시티는 2016년 임원 내부 발표에서 우루과이 수도 몬테비데오의 농장팀 전략에서 우루과이는 축구 선수들의 집중력과 지방팀의 제한된 예산 때문에 매력적인 장소라 기술되었으며 이 발표에서 농장이 맨시티 축구팀보다 우선적이며 선수 이적으로부터 얻는 이익에 대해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는 점이 긍정 요소로 언급되었다고 밝혔죠. 풋볼리크스는 이러한 시스템은 극소수의 팀만이 따라잡을 수 있으며 만수르와 아부다비의 후원자들은 10년 만에 20억 유로를 투자했고 팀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경제적 성공은 규칙 위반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조직적인 규칙 위반과 은밀한 지불, 그리고 비밀 현금 투입이 없었다면 맨시티의 성공 이야기는 불가능했을 것이라 단언하였죠. 다음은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슈피겔은 풋볼리크스의 자료를 인용해 PSG가 FFP 규정을 위반했다고 보도하는데요. 2011년에서 2013년까지 PSG의 손실액은 대략 2억 1,800만 유로에 달했지만 UEFA는 이를 4,500만 달러 수준으로 축소했다고 하죠. 당시 UEFA 사무총장 인판티노는 PSG 관계자들과 은밀하게 접촉하여 기밀 자료를 제공했고 카타르 정부가 PSG 측에게 18억 유로를 극비리에 지원했으나 그 사실을 알고도 묵인했다고 하죠. 프랑스 언론지 메디아파르트의 추가 보도에 따르면 PSG는 2014년 맨시티만 벌금을 적게 받는 것에 분노했고 UEFA 회장 플라티니에게 항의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플라티니는 PSG의 벌금 또한 맨시티와 같은 수준으로 낮추겠다고 약속했고 이후 PSG의 벌금이 맨시티와 같은 수준으로 인하되어 벌금 징계안이 확정되었다고 하죠. 다음은 AS 모나코입니다. 프랑스 언론 메디아파르트는 풋볼리크스의 정보를 인용해 모나코 구단주 리볼로블레프에 관한 고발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모나코 구단주 리볼로블레프는 2010년 2부에 강등된 모나코를 인수한 이후부터 2년 동안 많은 돈을 클럽에 투자했죠. 부자 구단주의 인수 이후 흔하게 일어나는 투자였지만 문제는 이 중간에 FFP 룰이 생겼다는 것인데 최대 챔스 박탈 징계까지 받을 수 있게 된 모나코는 급하게 전 세계로 스폰서십을 구하러 다녔지만 스폰서 자금줄을 아무리 긁어 모아봤자 턱도 없었죠. 그래서 모나코 수뇌부는 빠져나갈 방법을 갈구하게 되었고 이때 스위스에 근거지를 둔 마케팅 에이전시 AIM 대표가 모나코에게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그 방법은 홍콩과 버진 아일랜드를 통한 자회사를 이용해 스폰서 금액을 불법적으로 덤핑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모나코의 적자는 엄청난 돈이었기에 이 자회사를 이용한 스폰서 지급 금액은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계약 내용이었죠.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보였기에 UEFA의 조사팀 CFCB가 의문을 가져 UEFA에 보고했으나 모나코는 UEFA 인사들에게 미슐랭 스타 셰프의 음식을 대접하는 등 로비를 성공적으로 진행하면서 UEFA는 CFCB 측의 조사를 벗어나게 도와줬다고 하죠. 이렇게 맨시티, PSG, 모나코 외에도 러시아 축구계와 터키 축구계 관련해서도 풋볼리크스는 FFP 규정 위반을 폭로하였는데요.
당시 이러한 사실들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축구 팬들은 충격에 빠지게 되었고 풋볼리크스는 FFP 규정 위반 말고도 많은 이야기들을 폭로하는데 그 이야기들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